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긴 복무 기간으로 외면받았던 공군 일반병 지원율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11일 병무청에 따르면 이달 모집한 공군병 846기에 지원한 인원은 총 8,679명입니다. 입대 정원은 789명에 경쟁률은 11대 1이나 됩니다. 2021년 12월 모집한 공군병 836기 경쟁률 4.7대 1에 비해 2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급여 인상 등 복무 여건이 개선된 데다 취업 구직을 위한 시간이 필요한 현실적 여건 등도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앞으로 신축 아파트는 층간소음 기준을 충족할 때까지 건설사의 보완 시공이 의무화됩니다. 기준을 이행하지 못하면 아예 준공 승인을 받지 못하게 돼 입주가 불가능해집니다. 국토교통부는 11일 공동주택 층간소음 해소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아파트를 다 짓고 현장에서 검사하는 기존 층간소음 사후 확인제의 미비점을 보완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선 기존 층간소음 측정 방식과 기준을 손보지 않은 알맹이 없는 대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내년 총선 레이스의 막이 올랐습니다. 12일부터 예비후보 등록을 하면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정치권은 빠르게 총선 체제로 전환할 예정이지만 선거 룰도 확정되지 않은 등 초반 변수도 많습니다. 대구 경북 정치권 역시 국민의힘 지도부 생존 여부나 선거구 획정, 신당 출연 변수에 따라 큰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경북대 총학생회는 11일 낮 본관 앞에서 학생 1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총궐기대회를 열고 학생 없이 통합을 결정하지 말아달라고 대학 측에 촉구했습니다. 총학생회는 통합을 백지화한다는 대학본부의 결정을 환영하지만 통합 미추진에 대한 확실한 답변이 필요하다며 홍원화 총장이 비민주적 논의였던 경북대와 금오공대의 통합 무산을 명시적으로 답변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동남아 대표 전자상거래 플랫폼인 라자다가 경북의 글로벌 물류센터 건립을 추진합니다. 라자다는 알리바바 그룹 자회사입니다. 영남일보 주관으로 11일 영남대 천마아트센터에서 열린 대구 경북공항 국제물류포럼에서 경북도는 라자다, 경북도 경제진흥원과 물류센터 건립 및 경북기업의 물류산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북도는 이번 협약을 통해 도내 중소기업의 해외 온라인 진출을 지원하고 향후 대구 경북공항 개항 시 라자다의 글로벌 전자상거래 물류센터를 유치해 신규 항공 물동량을 창출할 계획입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국방부는 지난 8일 대구시를 대구 군공항 이전 사업 시행자로 지정했습니다. 대구시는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사업이 온전히 대구시의 사업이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대구시는 2025년 신공항 착공을 목표로 사업계획 승인, 특수목적법인 구성 등 후속 절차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12일 대구와 경북 지역은 오전에 비가 그쳤습니다. 비가 내리고 대기 확산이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12월 12일 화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